유튜버 시청자 여러분, 유튜버 구독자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유튜버 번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유튜버 번개입니다. 오늘 먹방은 짜장 불닭볶음면입니다. 잘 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 걷기 대회를 다녀왔거든요. 오월 이십오일 예, 토요일요. 밀양 아리랑 제삼 회 걷기 대회. 예. 영상 보셨습니까? 자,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 진짜 공기청정기 걸릴 줄은 몰랐어요. 제가 그 당시 추천 번호가 백육 번이었거든요. 근데 와, 백, 공, 육 이렇게 갑자기 이야기하시다가 제가 엄청 즐거워가지고 뛰면서 나왔어요. 예. 공기청정기 받으러. 예. 공기청정기가 마지막 제일 하이라이트 상품이었거든요. 그게 걸릴 줄이야. 전 상상도 못했어요.
지금은 저희 집에 공기청정기가 없어요. 어제 당첨돼서 받았던데, 받았었는데 내일 공기청정기 저희 집에 옵니다. 그게 무거워가지고 집까지 못 들고 오거든요. 자, 다 먹었습니다. 지금까지 짜장불닭볶음면 먹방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